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 언급되었던 노원구에 한번 나와 봤습니다. 실질적으로는 그때 세 개 단지가 상계동, 중계동, 하계동 이렇게 나눠져 있어가지고 1번 차로 간다, 2번 따릉이로 간다, 3번 지하철로 간다, 4번 걷는다. 어떻게 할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지금은 여기 상계동에 있는 은빛마을 1단지고요. 한번 주변 둘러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은빛마을 1단지고 저기가 2단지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오피스텔 건물이 이렇게 있으면서 1층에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고 좀만 앞으로 걸어 나오면 이렇게 큰 대로변이 나옵니다. 단지를 크게 한 바퀴 돌아볼 예정이고요. 이런 주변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은빛마을 1단지 아파트고요. 앞에 바로 여기 보이는 곳이 수락중학교, 그리고 옆에가 수락고등학교, 뒤쪽에는 수락초등학교가 있어요. 은빛마을 1단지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건너편이 이렇게 보이는 수락중학교. 여기에 공사를 하고 있는데 강당 겸 체육관 증축 공사 올해 말까지네요. 그리고 여기가 수락고등학교. 여기가 고등학교고 요렇게 길이 있어요. 산책길인지 아니면 어디로 연결되는 길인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왠지 그냥 산책길 같습니다. 여기 은빛마을 1단지 옆쪽이 이렇게 보면 그냥 바로 도로예요. 이렇게 방음벽이 되어 있잖아요. 옆에 차량이 되게 많은 도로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시끄럽지 않아요. 여기 이렇게 걸어 다니는데 불편함이 느껴지거나 전혀 그러진 않아요. 저기는 괜찮았는데 여기는 중간에 방벽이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소음이 좀 있어요. 이게 현장을 직접 와 보는 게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게, 이렇게 지도로만 보면 동부간선도로 바로 옆에 있으니까 저기 아파트 되게 시끄럽겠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실제적으로 와서 보면 방음벽이 되어 있어서 그렇게 생각보다 소음이 많지가 않고, 대신에 여기 구간부터는 뚫려 있어서 여기는 소음이 있어요. 여기 지금 걸어가는데. 근데 여기 옆에 여기가 아파트가 아니에요. 물론 아파트도 일부 구간 겹쳐집니다. 그래서 현장에 오면 경사도도 볼 수 있고 이런 소음이라든지 주변 환경들을 볼 수가 있으니까 시간이 되시면 그때그때 관심 있는 동네들 한번 구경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길은 어디 연결되는 거 없이 그냥 이렇게 끝났습니다. 여기 이 앞쪽 길에 도심공항 수락 터미널이 있다라고 적혀 있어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보이시나요? 한국 도심공항 수락 터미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는 공항 리무진, 여기에 보면 이렇게 인천공항에 김포공항에 시간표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여기는 수락산 지하철역 인근의 모습이에요. 여기가 7호선 수락산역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주변의 모습이에요. 여기는 오피스텔 상가인데 여기가 은빛마을 1단지거든요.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거의 단지 내 상가처럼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도색 작업하느라 이렇게 중간중간 안쪽에 못 들어가게 다 막아놨어요. 여기가 단지 내부의 모습이고요. 지상 주차장, 지하 주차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도색 작업이 한창이에요. 깨끗하게 새 단장한 모습으로 새로 만나요. 그리고 여기는 단지 상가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은빛마을 1단지고요. 이렇게 지나가면 여기는 은빛마을 2단지예요. 서로 연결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은빛마을 2단지 단지 내 상가의 모습입니다. 어떠셨나요? 이제는 차를 타고 중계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짜잔. 보이는 여기는 당현천의 모습이고요. 바로 옆쪽으로 보시면 성원아파트가 보입니다. 성원아파트는 산책하기 되게 좋게 되어 있네요. 여기서 이렇게 바로 내려오는 길이 있어요. 평화롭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기는 상명고등학교, 상명중학교, 상명초등학교가 다 모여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바로 맞은편은 성원아파트예요. 주변의 모습입니다. 여기 맞은편에는 노예 공원이 2024년 6월까지 만들어진다고 적혀 있어요. 아까 저기 앞쪽에는 상명 초중고가 있었잖아요. 여기 성원아파트 옆쪽으로 보면 을지중학교, 을지초등학교도 있고요. 주변에 학교들도 많고 아파트 단지도 많고 여기 우선 경사지가 없는 전부 평지예요. 성원아파트랑 양지대림 1차 아파트랑 붙어 있어요. 여기가 성원아파트 바로 앞쪽이 여기가 양지대림 1차 아파트. 성원아파트도 단지 주차장도 있고 이제 주차장 들어가는 길이에요.
바로 나오면 여기가 양지대림 1차 아파트고요. 여기는 그 단지 상가의 모습이에요. 여기는 하계 현대 아파트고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 상가의 모습, 여기는 단지 내부의 모습이고요. 정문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하계 현대 2차 아파트의 모습이고요. 참고로 그때 실거래가 올라와서 제가 설명드렸던 거는 하계 현대 2차 아파트의 2차예요. 바로 옆에는 이렇게 재활체육센터가 있습니다. 아이스링크도 있어요. 이쪽으로 한번 이렇게 크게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 아파트 바로 옆에 이렇게 공원이 있어요. 여기가 하계 현대 2차 아파트 바로 옆에 붙어있는 공원의 모습이에요. 여기 바로 보이는 이 앞은 불암중학교예요. 여기에 보이는 불암중학교 바로 옆으로 보이는 여기 나무 뒤에 있는 아파트가 하계 현대 2차 아파트예요. 이렇게 공원에서 아파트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여기가 하계 현대 아파트고, 그리고 여기 주차장이 있는데 여기가 롯데마트 주차장이에요. 노원구 상계동, 중계동, 하계동 아파트들을 둘러보았는데 도움이 좀 되셨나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